네, 오늘도 비타조이로 상큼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이혜린입니다. 벌써 지금 시간이 어, 꽤 늦은 밤 시간대인데요. 퇴근을 하고 딱 돌아왔을 때 피로감 좀 많이 느끼시죠? 우리 아침에 눈 떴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생각이 하, 오늘은 꼭 내가 퇴근하고 바로 잘 거야. 내가 오늘은 퇴근하고 진짜 기필코 씻고 바로 자리라. 근데 또 퇴근을 하면 또 그 생각을 싹 다 잊고 이것만 한번 좀 더 해볼까? 티비 조금만 더 볼까? 이러면서 또 늦게 주무시죠? 다음날은 또 피로하게 일어나고 이런 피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요. 내 그 몸에 있는 활성도도 떨어지고요. 결국은 내 스트레스 때문에 업무도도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럴 때는요. 내 몸을 참 소중히 여기기 위해서 보충제, 영양제 꼬박꼬박 잘 챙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즘 비타조이 멀티미네랄 계속적으로 저희가 홍보를 좀 하고 있는데 가격 엄청 착한 거 아시죠? 오늘 가격이랑 구성 저 한 번만 저 채팅창 옆에 띄워, 띄워주시겠어요? 하면 제가 조금 더 가격이랑 구성 알려드릴게요. 자, 비타조이 멀티미네랄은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같이 방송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박스 하나하나에 백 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우. 그러면은 하나, 하루에 저희가 보통, 보자, 권장량이 제가 알기로는 일 일, 아, 맞아. 하루 한 정이었어요. 하루 한 정이면 백 일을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많죠. 비타민 자주 챙겨주셔야 되는 거 여러분 정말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온갖 영양제, 건강보조식품 많이 나와 있지만요. 비타민만큼 꾸준하게 우리 옆을 지켜준 영양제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요, 너무 하, 물이랑 같이 마셔야 되거나 뭐 그런 것도 다 물론 챙겨 먹으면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하지만 자주 먹지 않는다면요, 결국은 아무 의미가 없지 않나 싶어요. 굉장히 가볍고 작고 가지고 다니기 편리하게 되어 있죠. 이런 거 그냥 사무실에 하나 갖다 두셔도 좋고요. 그냥 주머니나 내 가방 속에 쏙 넣어두셨다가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쏙쏙 드셔도 매일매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기존가가요. 어, 지금 쇼콜라띠님께서 저희 무궁화 선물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쇼콜라띠님. 지금 저희 비타조이 방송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갖고 다니면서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쭉쭉 드셔주시면 돼요. 자, 보면요. 이렇게 너무 귀엽게 생겼죠. 하요 안에 동그란 비타민 C가 나옵니다. 이게요, 사탕처럼 먹어도 되고요. 깨물어 먹어도 돼요. 이렇게 먹어주면 이렇게 비타민 하루에 한, 한 개씩만 챙겨 먹어도 하루 권장량이 다 들어있거든요. 그럼 내 피로, 피부, 스트레스, 영양 다 이 아이가 관리를 해줄 겁니다. 뭐 무조건 완벽하게 관리를 해드리겠다 이런 게 아니고요. 비타민으로 내 몸을 활성화에 좀 도움을 드리겠다 이런 겁니다. 저희 기존가가요, 세 박스에 삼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세 박스에. 근데 오늘 행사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당 오천 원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싸죠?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먹으면서 방송하다 보니까 쩝쩝쩝 소리가 혹시 불편하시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는 신, 신맛 나는, 상큼한 맛 나는 그런 레몬맛 사탕 먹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맛있게 씹다 보니까 입에서 침이 계속 고이네. 밥 먹고 먹으면 되게 과일 대신 상큼하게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침에 심심하니까 출근하면서 퇴근하면서 입에 하나 놓고 오물오물 하고 다니셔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저희 비타조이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 곳에서 만든 게 아니에요. 종근당에서 만들었습니다. 보이시죠? 종근당 건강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종근당 브랜드 모르시는 분 있을까요? 약국 가면 대부분 종근당 많이 있지 않나? 저는 종근당 되게 잘 알고 있거든요. 알고 보니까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사십일 년째 되어 있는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요. 종근당 믿을 만한 브랜드에서 만든 비, 멀티비타민 미네랄. 음, 뭐뭐 들어가 있는지 제가 이 안에 있는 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비타민 C에는요, 비타민 C가 들어가 있어요. 비타민 C 플러스 비타민 비 원, 그리고 비타민 비 투, 그리고 판토텐산 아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각자 어떤